1-5절. 앞 장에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이 얼마나 무익하고 죽은 믿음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러한 믿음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들의 기질과 말에서 교만하고 교만하게 만들기 쉽다는 것이 이 장의 첫 번째 내용에서 분명히 암시됩니다. 앞 장에서 정죄하는 방식으로 믿음을 세운 사람들은 이 장에서 정죄하는 혀의 죄에 빠지기 가장 쉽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가장 좋은 것은 그들의 혀를 구술하고 검열하고 장난스럽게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르친다. 우리의 혀를 사용하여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하지 말라. 내 형제들아, 주인이 많지 말라. 등등. 이 말은 다른 사람들을 그들의 의무에 따라 지시하고 가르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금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는 잘못된 것에 대해 그리스도인의 방식으로 그들을 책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그 자리에 있는 자들과 같이 말과 행실에 끼어들지 말며 우리의 감정을 기준으로 삼아 남을 시험하지 말며 하나님은 사람에게 여러 가지 은사를 주시나니 그리고 그가 주는 빛의 분량에 따라 각 사람에게 기대합니다. 그러므로 주인이 많지 아니하니라. 또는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읽는 교사들, 너희 자신을 교사나 강요하는 자와 재판관의 신분으로 하지 말고 도리어 겸손과 배우는 자의 정신으로 말하며 모든 사람이 너희의 표준에 합당한 것처럼 서로 책망하지 말라. 이것은 두 가지 이유에 의해 시행됩니다. 이와 같이 재판관과 문책자를 세운 자들은 더 큰 정죄를 받으리라. 우리가 남을 판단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판단을 더욱 엄격하고 가혹하게 만들 뿐, 남의 허물을 엿보고 싶어하고 오만하게 남을 책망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그들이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표시하는 데 극단적입니다. 주인을 그렇게 행하는 것을 반대하는 또 다른 이유는 우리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많은 일에 모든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의 잘못과 허물을 생각하면 남을 판단하는 일이 줄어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모욕적이라고 여기는 것에 대해 엄격하지만 그들에게 정당하게 모욕적인 것이 우리 안에 얼마나 있는지 고려하지 않습니다. 자기 정당화자는 일반적으로 자기 기만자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죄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나약함과 연약함을 자랑스러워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스스로에게 얼마나 많은 감정을 상하게 하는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 아마도 그들의 집권적 태도와 검열적인 혀는 그들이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정죄하는 것보다 더 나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판단할 때는 엄격하지만 다른 사람을 판단할 때는 자비로운 법을 배우도록 합시다.
우리가 혀를 다스려 우리 자신을 온전하고 정직한 사람이 되게 하려 함이라. 이와 같이 온전한 사람이 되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려 함이니 누구든지 말에 범죄하지 아니하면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을 재갈도 물리치느니라. 여기에서 양심이 방언의 죄의 영향을 받고 그것을 피하기 위해 주의하는 사람은 정직한 사람이며 의심할 여지 없이 참된 은혜의 표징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어떤 사람이 첫 장에서 선언된 바와 같이 종교적인 것처럼 보이고 그의 혀에 재갈을 물리지 않으면 그가 어떤 공헌을 하든 그 사람의 종교는 헛된 것입니다. 더 나아가 말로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은 자신이 진실한 그리스도인임을 증명할 뿐만 아니라 매우 진보되고 개선된 그리스도인임을 증명할 것입니다. 그의 혀를 다스릴 수 있게 하는 지혜와 은혜는 그로 하여금 그의 모든 행동도 다스릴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두 가지 비교를 통해 설명했습니다. 말의 모든 움직임을 그 입에 넣는 재갈로 다스리고 인도하노라. 보라, 우리가 말의 입에 재갈을 넣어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고 우리가 그 온 몸으로 돌이키게 하려 함이라. 3절 우리 안에는 야만적인 사납고 방탕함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혀로 아주 많이 드러납니다. 악인이 내 앞에 있는 동안 내가 내 입을 재갈로 지키리라. 혀가 빠르고 활발할수록 우리는 혀를 다스리는 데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멋대로 하고 다스리지 못하는 말이 그 탄 자와 함께 달려가거나 내던지듯 제멋대로 하는 혀가 자기를 다스리지 못하는 자들을 그와 같이 섬기리라. 반면에 결단력과 주의력은 하나님의 은혜의 감화 아래서 혀를 재갈 물리면 온 몸의 모든 움직임과 행동이 쉽게 인도되고 압도될 것입니다. 키를 올바르게 관리하여 배를 다스리는 것. 배들도 보라, 그 배들이 크고 거센 바람에 요동하나 아주 작은 키를 가지고 총독이 말하는 대로 도는 것이니라. 이와 같이 혀가 작은 지체로 있어 큰 것을 자랑하나니 키가 배의 극히 작은 지체인 것 같이 혀도 몸의 극히 작은 지체가 돼 오직 하나님의 바른 다스리는 키나 방향 타는 총독이 원하는 대로 배를 조종하고 돌릴 것입니다. 그리고 혀의 올바른 관리는 대체로 전인의 통치입니다. 이 비교에는 작은 부피가 어떻게 아직 광대하게 사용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놀라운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혀를 합당하게 관리하는 일을 더욱 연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비록 작은 지체일지라도 많은 선을 행하거나 많은 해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